오늘은 에베소서 1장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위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6주간 에베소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무거운 책이지만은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1절 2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본문의 저자는 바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이고 어릴 때 가말리엘 유명한 문하생으로 성장했고 율법주의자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교회 핍박의 최전선의 선봉장으로 섰던 사람입니다. 그가 교회를 핍박하러 다메섹 도상으로 갈 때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 아라비아에 가서 오랜 시간 전도하고 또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계시 안에서 공부하는 중에 이제 때가 되어서 바나바가 에베소 교회가 세워져 가는 과정에서 일꾼이 필요하게 되었고 다소에 있던 바울을 불러서 협력 사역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에베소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선교사로 성령께서 불러주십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선교사입니다. 선교사로 파송한 첫 번째 에베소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바로 이 에베소 교회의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복음을 듣고 서갔습니다. 많은 일꾼들이 교회 안에 세워졌습니다. 교회에 대한 그 모습을 바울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5절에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의 사정을 들었는데 에베소 교회는 복음을 듣고 믿음 안에 성도들이 굳건히 있었고 그 믿음 안에 선 성도들의 그 삶의 열매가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었다라고 듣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보면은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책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사랑, 구원의 그 은혜와 감격 중에 나타난 그 순수한 사랑이 점점 점점 세월이 갈수록 퇴색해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나중의 일입니다만은 지금 바울은 믿음 안에 성장하는 은혜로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인사를 나눌 때에 하나님의 그 이중 축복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교회의 분명한 기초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요하심, 하나님의 그 거저 주시는 은혜로 교회는 세워졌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용서, 사랑 안에서 은혜 가운데 교회는 세워졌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은혜 가운데 선 교회는 평강으로 흘러넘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은 교회의 교회됨을 말해주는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편지의 첫 마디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마 로마 감옥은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깊고 우중충한 정말 동굴 같은 차가운 바닥이 있는 그런 곳에서 바울은 편지를 썼을 것입니다. 우울증 걸리기 딱 좋고 전염병 걸리기 좋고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 속에 있는 악조건 속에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찬양하리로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감옥 속에서 받은 바 은혜를 생각하고 감옥 속에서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에 감격해하고 있고 하늘에 속한 그 모든 신령한 그 복을 받았노라고, 세상에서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의 그 감격을 가지고 있고 세상에서는 불행한 자 같으나 가장 행복한 자의 임을 지금 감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복은 누가 받았습니까? 하늘의 모든 신령한 영적인 복은 누가 받은 것입니까? 우리에게 주시되. 여기서 우리란 누구를 말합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말을 하는 것이죠. 물론 사도 바울을 포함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누구입니까? 어떻게 에베소 성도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의 친아버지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친밀하시고 자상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친아버지와의 관계가 되었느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신령한 복의 비밀을, 영적인 관계의 비밀을 한마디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은 모든 하늘의 신령한 축복의 보화창고의 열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1장에서 거의 구절구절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라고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생명적이고 절대적인 관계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22절과 23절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한 몸으로 지금 비유하고 있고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입니다. 몸은 머리의 지시를 받아서 움직입니다. 몸은 하나의 유기체로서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서로 상호 의존하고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까? 4절과 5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 많은 인생들이 어떻게 해서 아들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구원이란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열심으로, 인간의 선행으로, 인간의 그 어떤 종교적인 헌신으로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모든 억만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모든 죄값을 지불 완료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어떻게 해서 이런 큰 사랑을, 이런 큰 희생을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까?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큰 희생의 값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 자들입니까? 4절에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영원한 시간 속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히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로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인생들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속에 우리는 사랑받는 자로 선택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선택하시고 사랑받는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사실 이 사실을 세상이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세상은 인정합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음을 내가 알고 있습니까? 영원한 시간 전에 하나님의 이 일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8절과 9절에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세상이 창조되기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깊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계획은 숨겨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비밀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구약의 성도들도 이 비밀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 숨겨진 비밀이 신약의 성도들에게 공개된 것입니다. 그 숨겨진 비밀이 무엇입니까? 구약 성도들은 메시아에 오실 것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 속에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메시아는 왕이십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베들레헴의 역사의 지평 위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촌놈이라고, 그리고 왕으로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왕을 거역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도록 했습니다. 왕국이 세워져야 되는데 왕 하나님의 왕국이 거부를 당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때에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의 천년왕국을 세우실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천년왕국이 세워질 때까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또한 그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그 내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배하고 있고 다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구약의 성도들에게 밝혀지지 않은 진리입니다. 이제 그 비밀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에게 알려진 바 되고 신약 성도들에게 공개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의 정체에 대해서 에베소서 3장 5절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것은 그 누구에게 알려지지 않는 진리라, 숨겨진 진리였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보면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영적인 이 비밀이 어디에서 풀려지기 시작했다고요? 골로새서 1장 26절에 보면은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신약 성도들에게 교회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비밀이 열려진 것입니다. 교회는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선택받은 부름받은 자의 존재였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이미 실제했던 것이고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의 부르심으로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이 교회의 비밀은 언제까지 감추어져 있을까요? 로마서 11장 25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들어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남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구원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때까지는 이 교회를 통한 그리스도의 영적인 통치와 역사는 신비 가운데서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량한 축복이 무엇일까요? 11절에 보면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창세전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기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세워가시는 방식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그 계획의 일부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세미나를 하고 부흥회를 열고 어떤 부흥의 방법을 모색하고 해서 부흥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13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하나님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그의 말씀을 듣고 그 마음으로 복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오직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는 곳이고 오직 성령의 역사로 복음이 전파되는 곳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씨는 썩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교회에게 주어지는 그 놀라운 약속들이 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의 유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 유업의 분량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부요의 그 통장의 분량이 어느 정도일까요? 18절에 보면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너무나도 부유하고 풍성해서 영광스럽다라는 것입니다. 풍성한 영광스러운 그 기업이 우리에게는 이미 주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업의 구체적인 복을 우리가 이 성경 속에서 조금이나마 알 수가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19절에 보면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예치해 놓으신 재산 보유액이 어느 정도냐? 그리스도의 힘의 능력의 지극히 큼이라는 것이 이미 예치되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그 힘이 지극히 크다라고, 그 힘이라는 것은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이미 주어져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필요한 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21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뒷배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공급자가 되시고 우리의 지원자가 되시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우주와 역사의 통치자시고 주관자가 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미술 작품 수집가가 자기 비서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너는 내가 요구하는 이 작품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반드시 찾아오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비서는 그 작품, 주문하신 작품을 찾기 위해서 전 세계를 돌아다녔는데 알고 보니 1년 후에 주인에게, 그 선생님에게 와서 보고하기를 비서가, 선생님, 그 작품은 이미 몇 년 전에 선생님께서 이미 구입하셔서 지금 지하 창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지금 자신이 보관하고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보유한 재물과 그 모든 은사와 능력이 얼마나 부유한데도 우리 모르고 늘 없다고 가난하다고 늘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어느 아파트에 사람이 죽어서 경찰관이 이제 이 사람이 왜 죽었는지 사인을 조사해 보니까 영양실조로 삐쩍 말라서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어떤 문제가 없을까 해서 옷장을 찾아보니까 그 옷장 안에 신문지에 싸여진 뭉치가 있는데 그것을 펼쳐보니까 이 사람이 숨겨놓은 8억 달러의 어마어마한 돈이 숨겨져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가 보유한 그 자산의 무한한 액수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우리 성도들은 부자다라고, 교회는 부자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사용할 줄 모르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 방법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어떻게 하면은 하늘 보화 창고의 그 문을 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왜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초대교회 사도들은 사도행전 6장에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까? 기도 없이는 말씀의 세계가 열려지지 않고, 말씀의 세계가 열리지 아니하면 그 말씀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그 모든 보화를 우리는 캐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마음을 구하고 있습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태도를 우리에게 달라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보화의 문이 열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는 누리게 되고 그 힘의 위력을 우리는 알게 되고 그 다시 살아난 부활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친히 다스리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이고 생명적이고 인격적이고 개인적이고 사랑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무한한 부요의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보린교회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